레이스? 알려줘. 알려줘. 아, 씨. 종족도 몰라 아직. 18서치로 가자. 우리 약속지 말아요. 두두두 두두두두두. 저거 같은데 느낌이. 맞네. 선풀이야? 게다가
아, 이걸 못 보네요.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부속 건물. 미니맵 안 보나요?
원가스라서 확실히 빡빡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유령을 그냥 수비용으로 쓰고 밴시 가자. 좀 비싼 수비 유닛. 그만 가 이제.
설마 뭐 ling 존나 뽑아서 올인하겠어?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야, 빌드 최적화 쩔었다. 응? 이기기만 하면 돼.
부속 건물 완료.
뭐 설마 빠른 뮤탈이 오겠어? 뭐 여기 지금 너 빵꾸리 뚫리겠어?
부속 건물 완료.
네 마리 모아서 가자. 아니면 지금 막 개멸축 이런 거 와주면 진짜 개 thank you. 그게 제일 최상의 시나리오. 네 마리 모아서 가.
연구 완료.
아마 포촉은 박아놨을 거야. 왜냐면 뭐야, 지금 이거는 lair가 완성이 됐다는 건데?
오, 씨발. 오케이, 알았어.
아, 이걸 못 보네요.
차라리 히드라면 괜찮아.
연구
히드라 괜찮아. 뮤탈이 더 짜증나는데 히드라면 괜찮아.
완료.
아, 유령 물까봐 여기다가 다 고추 박아놨죠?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빵러시 오는 것 같은데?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뭐야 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질 수가 없죠? 진짜 질 수가 없죠?
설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사괴도? 여기 잠깐만, 아, 행성요새 진짜.
부속 건물 완료. 설마 있죠.
터져! 가버려! 어너? 뺐네?
부속 건물 완료. 광맥이 바닥났습니다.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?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이스!
제재!
개멋있었다. 유령으로 감시군주 따다닥 잡고 은폐로 마무리. GG.
I want you to know that I'm all yours. You and me, we're the same floor. I want you to know that it's our time.